라라라라라.
<laughs>
이런 그릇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두 개 왔어요.
아, 맞아요. 두 개 왔어요. 반반냉면이에요. 반반냉면.
반반냉면.
네, 물 반, 비빔 반.
すごいね.
오. 냉면에 고기 싸 먹은 적 있어요?
옛날에 한 번 친구가 그렇게 먹는 거 보고 그렇게 먹을 수 있구나.
아, 아, 했었어요?
<laughs> 냉면은 자궁. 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시원해.
아, 시원해.
음, 시원한 맛이, 시원한 맛이 여름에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저 날씨 더울 때 한국에서는 냉면 많이 먹어요.
그, 음, 아, 진짜요?
네.
비빔면!
비빔면.
내가 사랑하는 비빔면!
비빔면.
음, 음. 맵고 달콤하고, 매콤달콤한. <laughs> 음.
매콤달콤해요?
오, 오, いただきます. 음, 음. 비빔면만 아니라 냉면이랑 같이 먹어도 괜찮아요.
그렇게 먹어도 돼요.
아, 진짜요? 오. 이렇게. 음, 음. 어, 음. 거기에 있는 느끼한 느낌, 느끼함?
어, 맞아요.
느끼한 느낌이가 상큼하게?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난, 말을 잘 되나요?
네.
그래서 막 같이 먹는 거구나.
맞아요, 맞아요. 다 이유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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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까지 저는 비빔밥이었는데 이렇게 먹어봤더니 약간 아, 이, 이 친구 둘이가 잘 어울린 것 같아.
어? 어.
아, 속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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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냉면이 맛있는 데가 있고 비빔냉면이 맛있는 데가 있는데 여기 물냉면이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요? 아, 근데 진짜 고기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와!
와, 진짜 맛있게 드신다. <laughs>
맛있게 잘 드셨나요?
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오늘 김치찜이랑 냉면 먹었는데 어땠어요?
예. 어, 저희 인생 best of best 김치찜.
아, 김치찜. 오늘의 베스트는 김치찜.
음, 베스트. 음.
어, 역시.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 네, 안녕. 다음번에 만나요.